싱글맘 김현숙, 전남편 향한 씁쓸함, 아들의 부 역할 해줬으면. 싱글맘 김현숙이 전 남편과의 결혼 생활에 대해 언급했다. 최근 방송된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서는 배우자와 잘 헤어지는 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다. 이날 김현숙은 좋았으면 이별했을까 싶다. 안 좋았으니까 이별을 선택했던 것 같다. 며 입을 열었다. 그는 전 남편이 경제력이 좋거나 그러지는 않았다. 결혼할 때부터 그런 상황을 다 알고 했기 때문에 나 혼자서 한 생각은 어차피 난 일을 사랑하고 죽을 때까지 할 거니까 내가 돈 벌고 열심히 일하면 남편이 편하게 아이도 잘 돌봐주고 집안 살림도 많이 도와주면서 살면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했다. 고 털어놨다. 이어 근데 사실 부부관계라는 게 단둘만 살 수는 없지 않냐. 주위에 똥파리들이 그렇게 많아서 냄새를 맡고 날아든다. 본의 아니게 내가 피해를 본 부분도 있다. 며 내가 교만했던 게 상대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바뀔 줄 알았다. 고 고백했다. 그러면서 어떤 상황이 생기면 좋은 쪽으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더라. 그래서 그 시기에 내가 살고 봐야겠다고 생각했다. 며 그런 고비를 잘 넘겼다면 김영옥 선생님처럼 잘 가는 건데 그 타이밍이 아주 중요한 것 같다. 고 말했다. 이를 들은 김영옥은 이혼했어도 아이 아빠가 아이 자주 들여다보고 관심 갖는지 궁금하다. 고 물었고 김현숙은 그랬으면 좋겠다. 며 웃음으로 대신 답했다. 이어 나중에 대기실에서 따로 말씀드리겠다. 고 말했다. 한편 김현숙은 2014년 비연예인과 결혼해 슬하에 아들을 뒀으나 2020년 이혼 후 홀로 키우고 있다.